국내산 장어와 요즘 핫하다는 석갈비 그리고 뜨끈뜨끈한 갈비탕까지 한 곳에서 만날 수 있는 곳이 있다고 합니다. 사람들은 이곳을 몸보신 끝판왕 맛집이라고 부른다는데요. 어떤 곳인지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국내산 장어를 저렴하게 구입해 상차림비만 내면 구이를 즐길 수 있고요. 다른 층에선 요즘 핫한 석갈비부터 뜨끈한 갈비탕까지 즐길 수 있는 곳이 있다고 하는데요. 몸보신 제대로 할 수 있는 그야말로 끝판왕 맛집. 멀리도 갈 필요가 없답니다. 서울 노원구에서 찾은 장어와 갈비 맛집. 지금부터 제대로 만나보시죠. 갈비와 장어를 착한 가격에 만나는 서울 노원으로 한달음에 달려와 봤습니다. 일 층 주차장 옆에 장어를 구입할 수 있는 곳이 따로 마련되어 있었는데요. 이곳에서 장어를 포장해서 집으로 가서 먹는 게 아닌 계산을 하고 위로 간답니다. 상차림비만 내면 편안하게 장어를 소금구이로 맛볼 수 있기 때문이란 말씀. 거기다 다른 층에선 석갈비와 뜨끈한 갈비탕을 맛볼 수 있다는데 도대체 이곳 정체가 뭐죠?
저희는요, 일 층에서 저렴하고 품질 좋은 장어를 구입하셔가지고 삼 층에서 셀프식으로 구워 드실 수 있는 공간이고, 이 층은 석갈비, 갈비탕, 돼지갈비, 냉면, 육류를 드실 수 있는 복합적인 가게입니다.
일단 몸보신 하면 뭐니 뭐니 해도 역시 장어가 아니겠습니까? 전북 고성에서 올라온 민물장어가 한가득. 그런데 이 튼실한 장어들의 비밀이 있다는데요. 바로 가격이 비밀. 이거 실화 맞나요? 산지 기준으로 변동될 수 있는 가격이라곤 하지만 삼만 원대로 즐길 수 있다니 장어를 너무 저렴하게 판매하시는 거 아닌가요?
저희가 장어가 싼 이유가, 장어가 사실상 드시는 분이 비쌀 이유가 별로 없어요. 저희는 장어를 직접 양만장에서 직접 가져옵니다. 중간 유통 과정이 없죠. 가져와서 여기는 식당이 아니에요. 장어를 판매하는 곳입니다. 장어 생선 가게. 장어를 사가지고 위에 가서 차림표를 넣고 구워 드시기 때문에 장어가 쌉니다.
그런데 장어 위에 얼음을 넣어둔 모습. 싱싱하게 보관하려고 이렇게 넣어둔 걸까요? 대체 장어 위에 얼음을 둔 이유는 뭔가요?
장어가 얼음에 담, 담그지면요, 단단해져요. 느끼한 맛이 많이 줄어들죠.
느끼한 맛은 잡고 담백한 맛은 살린 장어를 직접 손질까지 하고 있었는데요. 그런데 여기서 고기가 더욱 맛있어지게 하는 비밀이 하나 더 있다고 합니다.
저희 장어는 팔십 퍼센트 이상이 고창에서 올라와요. 고창에서 올라와서 바로 작업하는 게 아니고, 어, 앞에가 서울온천이에요. 저 뒤에가 불암산. 그 물 좋기로 소문난 서울온천하고 같은 물을 쓰기 때문에 고기가 더 담백하고 바로 작업하지 않고 제 나름대로 축양을 합니다. 몸에 갖고 있는 나쁜 성질을 다 버리고 나서 얼음에 재놨다가 작업하기 때문에 고기가 맛있습니다.
자, 그럼 맛도 봐야겠죠? 이곳이 장어 맛집인 이유가 바로 이 새싹삼에 있다는데 왜 그런가요?
어, 장어랑 삼은 궁합이 아주 잘 맞습니다. 생강이 궁합이 잘 맞는 건 아시죠? 네, 새싹삼도 장어에 참 좋고 보양식으로 우리가 새싹삼을 알고 있잖아요. 장어도 보양식이지만 그 전에 새싹삼을 드시고 장어를 드시면 더욱더 효과가 많겠죠?
숯불 위에 구워 먹는 장어의 맛은 과연? 먼저 장어의 두께 먼저 구경하고 가실게요. 돼지고기 목살처럼 튼실함을 자랑하고 있는데요. 숯불이 은근히 센데 장어살이 통통해서 잘 타지도 않아 맛이 더 일품이라고 합니다.
네, 솔직히 이 가격에 잘 너무 좋아서 자주 먹으러 와요.
가끔 공부하다가 힘들 때 어른들과 같이 장어 먹으러 가서 장어 먹으면 진짜 힘이 불끈불끈 솟아오르는 것 같아요.
이보다 좋은 가성비의 장어는 없었다. 새싹삼과 함께 즐기는 장어구이면 남녀노소 누구라도 반할 맛이라는데요. 혹시 양념구이를 먹고 싶어하는 손님들은 양념 소스가 있으니 걱정은 NO! 깻잎 위에 생강까지 올려서 먹으면 good이란 말씀. 이렇게 취향껏 소스와 야채를 곁들여 먹으면 더욱 맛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장어를 다 익히잖아요? 그럼 먼저 깻잎에 생강을 넣으시고 이 소스를 칠해서 같이 뭐 야채 마음에 드시는 거 고추를 싼다든가 백김치를 싼다든가 파무침을 싼다든가 입맛에 구미에 당기는 대로 싸서 드시면 아마 제일 맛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갖고 야채 이제는 뭐 파를 넣는다든가.
생강과 소스에 싸서 먹어도 맛있고 먹는 것만 봐도 힘이 불끈불끈 솟는 것 같네요.
그렇죠. 예, 그렇게.
하지만 아직 만족하기엔 이르지 않을까요? 아직 맛보지 않은 그 갈비가 남았잖아요. 바로바로 석갈비.
석갈비는요, 돼지고기에서 제일 부드럽고 맛있는 부위를, 어, 숯불에 구워가지고 뜨거운 돌판에 양파를 깔고 그 위에 올려나가는 거예요. 드시는 동안 식지 않고 돌판이 뜨겁기 때문에 식지 않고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일단 상차림부터 남달랐는데요. 반찬 가짓수만 샐러드부터 열무김치까지 열두 가지. 메인 메뉴인 석갈비를 더욱 빛내주고 있죠.
바로 먹을 수 있게 구워 나오는 석갈비는 뜨거운 돌판 위에 올려져 있어 지글지글 아주 뜨끈하게 맛볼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제대로 맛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밑에 깔린 양파와 같이 갈비 한 점 먹어주면 몸보신 제대로 한다는 느낌이 절로 들 정도라고요.
다른 고깃집은 구워서 먹어야 되는데 여기는 불판 위에 구워서 바로 나오니까 정말 편하고 맛있는 것 같아요.
양파랑 먹으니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부드럽고 맛있어요.
게다가 뜨끈한 갈비탕도 맛볼 수 있대요. 일일 이백 인분 한정으로 판매되는 갈비탕은 갈빗대를 두 개나 넣어준다네요. 찰진 가마솥밥은 덤! 뜨끈한 갈비탕의 솥밥은 말이 필요 없죠. 속까지 따뜻해지는 그런 맛이라나 뭐라나요.
아, 다른 데보다 고기도 부드럽고요. 양도 많고 국물 맛이 너무 시원해. 최고예요.
제일 좋은 고기, 거짓말 안 하고 정직하게 삶으면 최고입니다.
말이 필요 없는 석갈비. 그 비밀은 바로 미리 재워둔 돼지갈비라는데요. 간장 등을 베이스로 한 비법 레시피로 재워뒀답니다. 비법 레시피 품은 석갈비. 숯불향 제대로 머금고 있어 제대로 된 갈비 맛을 자랑하는데 손님들에게 인기 만점이라고요.
보통 갈비를 굽다 보면 한 분은 고기를 못 드시고 계속 구워주시는데 그럴 염려가 없죠. 같이 드실 수 있고 냄새 안 나고 아주 맛있는 부위입니다.
상추에 싸먹어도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부드럽고.
고기가 있는 곳에 빠질 소냐! 냉면도 있었는데요. 시원한 육수에 냉면을 보고 있으니 더위가 날아가는 것 같죠. 더운 여름엔 이렇게 석갈비부터 냉면까지 인기가 아주 많다네요. 돼지 목살보다 두툼한 장어구이와 노릇노릇 숯불맛 더한 석갈비, 그리고 속이 확 뚫리는 뜨끈한 갈비탕에 시원한 냉면까지 한 곳에서 다 즐길 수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여러분도 이 모든 걸 한자리에서 다 누려보고 싶으시다면 오는 주말엔 서울 노원으로 달려가 보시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의 기력 보충을 제대로 책임져줄 장어, 갈비가 기다리고 있으니까요.